고스트 스쿨도 오랜만이군. 오늘 라미아 온다고 안 했어? 글쎄. 아참, 나 오늘 유아랑 데이트하기로 했어. 내 보물들 잘 있겠지. 라미아가 내 보물을 건드리면 안 되는데. 사신들이 인간 세상에 부활하기 시작하다니 큰일이야.
걱정 안 해도 될걸? 사신 잡는 귀도 퇴마사들이 있으니까.
야, 오피키언. 너 예언 볼 줄 알지? 내가 다시 부활할 수 있을 것 같아. 접수. 그림 리퍼의 예언을 시작.
피할 수 없는 파멸의 날이 찾아올 것이야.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어.
라미아, 너도 결국 잡혀왔구나.
무슨 소리? 멍청하게 인간 퇴마사들한테 잡혀온 너희들을 놀리러 왔는데?
너도 결국 이곳으로 잡혀오게 될걸? 귀도 퇴마사들 무섭다고.
아니, 귀도 퇴마사들도 이미 나의 붉은 기운에 당했어.
뭐? 귀도군도?
귀도군은 아직 아니지만 그놈도 얼마 남지 않았어. 사신을 없애겠다고 고스트볼을 자기 몸에 박은 인간은 얼마 버티지 못한다고. 멍청하긴.
순수한 고스트볼의 힘을 그런 식으로 사용하다니. 어리석은 귀도. 사신 때문이 아니라 그 힘 때문에 파멸을 앞당길 것이야.
맞아. 지금 귀도는 예전에 정의로운 귀도들이 아니야. 이미 내부 분열이 일어나고 있다고.
하지만 너도 부활한 지 얼마 안 돼서 귀도들과 인간 퇴마사들을 상대하기엔 힘이 부족할 텐데.
내가 너인 줄 알아? 나의 위대한 계획을 실행시키기 위해서 미리 인간 세상에 레드아이라는 전염병을 퍼뜨려놨었지. 레드아이가 곧 나야. 내가 바로 레드아이 그 자체라고. 레드아이에 걸린 인간들의 생명에너지를 하나로 모아서 완전히 부활에 성공을 했지.
알겠어? 나의 계획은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laughs>
너의 계획이라면 설마?
맞아. 레드아이의 기운을 달로 보내서 달을 지구로 추락시킬 거야.
달이라니, 나보다 스케일이 크잖아. 달이라니 무슨 말도 안 되는. 안 돼! 내 보물!
장난 아니다.
나의 예언이 아니더라도 결국 이 세계는 멸망할 운명이었던가. 그렇게 된다면 지구에는 아무도 살 수가 없을 텐데.
이 세상을 병들게 한 인간들은 필요 없어. 나는 이 세상을 파멸시키기 위해 붉은 달을 뜨게 할 것이야. 달이 완전히 붉게 물들고 나면 지구로 떨어지게 될 거야. <laughs> 깨! 라미아 어디 갔노?
막내야, 방금 라미아가.
아이고, 오라버니 지금 큰일 났어요. 잠깐만 있어보세요. 라미아 좀 잡아올게요. 깨!